오늘은 사명자가 품어야 할 확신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모세의 생애 가운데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있는 과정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의심에서 확신으로 변화하는, 변화시키는 그 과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와 줄다리기를 시작하고 계십니다. 모세는 그동안 광야에서 야인으로 생활해 왔습니다. 그 기간이 무려 사십 년이니까 그가 과거에 지녔던 꿈과 열정은 다 식어버려졌기에 충분한 세월이었습니다. 이제 한낱 목동으로서 그의 삶에 적응하여 살아가고 있는 그에게 하나님께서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신 것이죠. 그리고는 전혀 생각지도 못한 사명을 맡겨주십니다. 이스라엘을 출애굽시켜 약속의 땅으로 인도할 지도자로 부르고 계신 것이죠. 그때 모세의 마음은 어떨까요? 아, 드디어 올 것이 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겠습니까? 그의 태도를 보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 다 늙고 힘없는, 머리도 하얗게 바랬는데, 아, 제 표현입니다. 지금 와서 무슨 일을 한단 말입니까? 하는 그런 반응을 보입니다. 그러니까 모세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아, 확신보다는 내가 어떻게 하는 그런 의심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이죠. 모세가 품은 의심을 하나님께서는 이제 줄다리기를 통해서 하나하나 이렇게 제거해 나가고 계십니다. 의심 대신 사명자로서 품어야 할 그 확신을 심어주고 계시는 것이죠. 그 첫 본문에 오늘 보, 그 읽었던 본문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오늘 본문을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명자에게 주시는 확신이 있는데 그 확신은 어떤 확신일까요? 우리가 사명자면 무겁게 어떤 사역자나 선교사나 이런 특별한 사람들에게 한정되어서 생각할 수 있겠지만, 보편적으로 하나님 자녀라면 세상 가운데 불러서 또 훈련시켜서 세상 가운데 보내는 이 보냄받은 자에게 주시는 사명의 관점에서 생각하신다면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자들이 하나님의 부름받았기 때문에 또 세상 가운데 나갈 자로서 이런 사명을 가지게 된다는 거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좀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사명자에게 주시는 확신을 주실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 존재에 대한 확신을 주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살아계신다는 확신은 물론이고 그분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바르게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세상 종교에서 말하는 뭐 많은 신들 중에 한 분, 뭐 그 중에서 가장 위대한 신으로 여기선 안 된다는 것이죠. 또 내가 상상하고 만들어낸 어떤 만들어진 하나님 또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계시된 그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확신하는 것이 사명자에게 하나님께 주시는 확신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계시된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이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하나님은 모세의 질문을 받고 자신에 대해 계시해 주십니다. 십삼, 십사 절에 보시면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질문을 던집니다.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에게 보내셨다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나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너를, 아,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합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스스로 있는 자라고 자신을 먼저 가르쳐 주십니다. 계시해 주시죠. 다시 말해 하나님은 모세에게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확신을 심어주기 위해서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 바른 이해, 가장 기초가 되는 그 지식부터 쌓아주고 계십니다. 모세에게 있어서 하나님 존재에 대한 바른 지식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모세가 받은 사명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 애굽을 땅, 땅을 떠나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들은 오랜 세월 동안 애굽에서 여호와 하나님, 조상들이 믿었던 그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기억이 흐릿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어떻게 소개하면 좋겠느냐고 질문을 한 것입니다. 모세가 이런 질문하는 이유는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여 년 동안 애굽에 살면서 애굽의 다신교, 그 종교에 깊은 영향을 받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애굽에는 많은 신들이 있기 때문에 조상들의 신을 그 애굽 신들 중에 하나로 추가시키는 것은 그들에게 별다른 어려움이 없다는 것입니다. 막 마치 일본에 가면 팔백만 귀신 중에서 예수라는 신도 하나 집에 모셔놓는 것처럼 어, 그런 식으로 접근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알리시기 원하시는 것은 다양한 여러 신들 중에 하나가 아니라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고 하나님 당신을 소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으로부터 이 명함 한 장을 딱 건네받는 것이죠. 그 명함에는 하나님의 고유한 그 칭호가, 존함이 적혀 있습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
이 명함을 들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면 된다고 지금 모세에게 답변하면서 그렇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나는 스스로 있는 자. 이 하나님의 칭호는 애굽에서 고난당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일과 관련이 있는 것이죠. 고통받고 신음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에게 도대체 누가 너를 이곳에 보내 우리를 구원한단 말인가? 어느 신이 우리를 구원한 자가 될 수 있단 말인가? 어떤 종류의 신이 우리를 구출한단 말인가? 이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하나님의 그 칭호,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고 이 명함 한 장을 딱 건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스스로 있는 자, 이 성호는 어떤 의미입니까? 히브리어는 에흐에 아세르 에흐에라고 합니다. 히브리어를 다 까먹기 때문에 이제 한글로 적고 읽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저와 아, 급이 다른 게 생각할 수 똑같습니다. 똑같기 때문에 그냥 한글 보고서 읽고 있습니다. 보다시피 첫 글자와 마지막 글자는 동일합니다. 에흐에 아세르 에흐에, 첫 글자가 마지막 글자 동일하죠. 가운데 글자면 아세르인데 문법적으로 보면 관계사입니다. 그러니까 앞에 에흐에와 뒤에 에흐에를 연결시키는 조사죠. 그렇다면 에흐에라는 단어의 뜻만 알면 이 이름의 풀이가 문자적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에흐에는 문자적으로 무엇이다, 무엇이 있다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동사입니다. 쉽게 말하면 나는 지금 여기에 있다, 나는 지금 존재한다, 나는 현존한다라는 뜻입니다. 에흐에라는 뜻이. 이 단어 에흐에를 그 조사 아세르를 가운데 두고 양쪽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 성호를 사용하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설명해 보면 우리 방금 읽었던 우리 개역개정에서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쉬운 성경에는 나는 자존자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 공동 번역에는 나는 곧 나다, 표준의 새 번역에는 나는 스스로 있는 나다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호를 이제 좀 신학적으로 풀어보면 하나님의 자존자 되심을 나타내는 성호입니다. 자존자. 자존자라는 의미는 하나님께서 어떤 다른 존재에 의해 존재하시게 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신다는 것이죠. 우리 사람들은 부모에 의해서 태어나야 됩니다. 부모에 의해서 양육받고 성장해야 됩니다. 우리는 의존적인 존재죠. 자존자가 아닙니다. 누구의 손길이 필요하고 누구를 통해서 우리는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스스로에 의해 영원전부터 스스로 계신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하나님이 지으신 존재들과 피조물과 다른 것에 의존하지도 않고 그거로부터 나오지도 않은 완전히 독립적인 분이십니다. 또한 모든 피조물과도 구별되어 있는 초월적인 분이시죠. 처음과 끝이 없으신 영원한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스스로 존재하는 분이라는 사실은 성경 전체를 통하여 증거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보시면 태초에 하나님이 창, 천지를 창조하셨다 얘기하죠. 하나님께서 천지를, 만물을 존재의 그 천지 만물 존재의 원인이 되신다는 것이죠. 이것은 이미 존재하고 있는 어떤 재료를 가지고 다른 형태의 것을 만드는 행위와 구별되는 것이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때 그야말로 아무것도 없는 무에서 존재를 시작하게 하신 것이죠. 만약 하나님께서 누군가에 의해 만들어진 분이라면 어떻게 이러한 창조의 능력이 그분에게 있겠습니까? 이미 만들어진 것들로 쪼물락쪼물락해서 이렇게 만드시겠죠. 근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우리들은 피조물이기 때문에 무언가를 만들 때 이미 있는 재료들을 사용해야 됩니다. 집을 지을 때도 목재와 벽돌 이런 모든 것들을 기존에 있는 것들을 활용해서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창조했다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만들어진 신이 아니기 때문에 영원전부터 스스로 계신 분이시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물질 세계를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창조의 능력, 곧 존재를 시작할 수 있는 능력은 모든 존재의 시작이라는 시작이 되시는 하나님께만 있는 고유의 창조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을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셨는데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태초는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얘기하는 일 절에 얘기하는 태초와 구별됩니다. 요한복음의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태초는 지구를 비롯한 물질 세계의 시작을 의미하는 태초라고 하면, 요한복음의 태초는 이런 모든 것들이 시작되기 전에 영원의 상태에 대해서 태초라는 의미입니다. 그 영원전이죠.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는 영원 전부터 존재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존재의 시작이란 없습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영원 전부터 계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에서는 하나님께서는 당신 스스로를 가리켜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라고 이렇게 선언하고 계십니다. 다시 말해 모든 존재의 시작이며 모든 존재의 나중이며 영원 전부터 영원한까지 존재하시는 분이시라는 말씀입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다. 이게 신학적으로 우리가 좀 살펴봤는데 이런 설명을 들으며 아, 좀 추상적이고 철학적이고 어렵다 생각하시겠지만, 하지만 이 하나님의 칭호 성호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구체적이고 절실하고 절박한 상황에 놓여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고난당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의 마음에 희망을 안겨주는 그 칭호입니다. 이분의 칭호 자체가 희망이고 미래이고 위로의 원천이 된다는 메시지가 그 속에 담겨 있다는 것이죠. 루이스 스메데스라는 학자는 모세에게 존함을 알려주는 그 광경에서 하나님의 이 칭호를 이렇게 풀었습니다. 너와 함께 그곳에 있을 하나님이 바로 나다.
이 사실을 믿어라. 너희가 어디에 있든지 상관없이 그곳에 너희와 함께 있을 하나님이 바로 나다. 에흐예 아세르 에흐예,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아멘. 이렇게 여호와 하나님, 임마누엘 하나님을 이렇게 그들에게 제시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죽음과 학대와 어둠의 땅 애굽에서 신음하던 이스라엘 자손들이 가장 듣고 싶어하는 그 소식, 좋은 소식, 그들에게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어떤 곳에 있든지 어떤 환경에 있든지 너희가 홀로 있는 것이 아니다. 바로 그곳에 나도 함께 있다. 이런 성호 속에 담겨있는 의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확신을 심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또한 무엇으로 귀결됩니까? 하나님만이 인간의 유일한 경배의 대상이라는 것입니다. 애굽에서 오랜 세월 다신교의 영향을 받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 문제가 정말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참된 하나님, 유일한 경배의 대상이 누구인지를 밝히는 것이죠. 언제나 영원토록 변함이 없으신 분이시기에 다른 사람의 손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은 다 가짜신이고 여호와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만을 우리는 경배해야 된다는 사실을 그들 가운데 심겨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십 장 오 절에서는 애굽에 있는 이런 거짓된 신들을 믿는 그들에게 이런 의미로 풀어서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물론 그 정황은 아니지만 그것이 둥근 기둥 같아서 말도 못하며 걸어다니지도 못하므로 이 우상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사람이 메어야 하느니라. 그것이 그들에게 화를 주거나 복을 주지 못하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느니라. 아멘. 사람이 깎아서 만든 그런 우상들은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복을 줄 수도 없고 화를 줄 수도 없고 사람이 메고 다녀야 하는 그런 아무것도 아닌 존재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의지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만을 참된 신으로 경배하며 모든 우상과 거짓된 신들을 배척하라는 것을 일깨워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 존재에 대한 확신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기 이전에 주, 또한 자신에게도 이렇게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 이후에 확신을 갖는 시간을 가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일말의 의심도 생기지 않도록 가장 먼저 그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한 바른 지식을 알려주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런 후에 이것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중에 전달하게 되는 것이죠. 확신 가운데. 그래서 오늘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을 섬기는 성도님들이 가장 먼저 확신을 가져야 할 영역이 바로 여기입니다. 하나님의 바른 지식 이후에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확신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오늘날 우리들이 겪는 많은 아픔과 실수와 잘못들은 실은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과 확신의 부족에서 찾아온다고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신앙생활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하나님을 제대로 모르는 데서 비롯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안다고 생각하지만 실은 하나님을 제대로 모르는 거 있다고 봐야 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은 성경에 계시된 분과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마치 금의 순도에 따라 십사 케이, 십팔 케이, 이십사 케이가 있듯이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확신에도 성도님들마다 이 순도의 차이가 다르다는 것이죠. 어떤 분은 많이 안다고 하는데 성경에 계시된 하나님과 비교해보면 순도 한 십사 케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지식에 불순물이 많다는 것이죠. 왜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에서 바로 이렇게 이르지 못하고 멀어질까요? 그것은 시대적 상황을 보면 자기 사욕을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에 대한 편식을 하는 경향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삼 절 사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아멘. 때가 이르면, 즉 말세가 가까울수록 사람들은 바른 교훈인 진리를 거부한다 얘기합니다. 그 이유가 자기 사욕, 욕심, 정욕, 욕망, 야망을 채우려 하기 때문에 아 그게 싫은 거거든요. 걸림돌이 됩니다. 그 진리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이 자기 사욕을 채우기 위해서 그 채워줄 수 있는 스승을 찾게 되고, 그런 후에 스승을 자기 곁에 많이 두게 된다는 것이죠. 그 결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에 귀가 더 커집니다. 그런데 이런 현상이 교회 안으로도 들어온다는 것이죠. 주일 성수를 하고 나름대로 헌금생활, 뭐 봉사까지 하지만 그 속은 자기 사욕으로 채우기 위한 어떤 수단과 방법으로 신앙을 붙들고 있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어떻게 합니까? 백 퍼센트 다 새겨 듣지 않습니다. 골라 듣습니다. 편식을 합니다. 자기의 유리하고 듣기 좋은 말은 아멘, 싫은 거는 아, 김지사가 들어야 되는데, 막 이런 식으로 이제 비켜가죠. 막 마음을 불편하게 하고 부담을 주고 헌신을 요구하고 훈련을 막 강요하는 부분에서는 아, 너무하다, 왜 우리 교회는 이렇게 하지, 뭐 이런 식으로 막, 그 막 이렇게 자기 방어 기제가 나가지고 막 피해하는 것이죠. 성경을 읽을 때도 큐티를 할 때도 자기가 듣고 싶은 말씀만 눈에 들어오고 아, 이 말씀 은혜 받았다면서 보면 다 비슷한 유의 말씀들만 붙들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외의 것은 그냥 지나가 버립니다. 눈에 안 들어오는 것이죠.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 심판하시는 진노의 하나님, 구약의 하나님은 나랑 상관없는 하나님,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게 심판하지 않아서 뭐 이런 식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곡해하면서 이것이 심하시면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신데 어떻게 지옥을 만들 수 있느냐? 말도 안 돼. 지옥은 그냥 겁주려고 만든 것이지 실제는 없다는 식으로 성경을 자기 마음대로 막 만들어서 하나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하면서 어떤 하나님 자기 틀로 만들어서 그 관련된 메시지만 받아들인다는 것이죠. 이렇게 자기의 어떤 사욕, 자기가 추구하는 거기에 맞춰서 하나님을 대해서, 성경 진리에 대해서 편식한다는 것입니다. 자기 입맛대로. 그러다 뭐, 그러다 뭐, 그러다가 이제 문제가 생기면 에이 하면서 그냥 떠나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뭐 불교에도 가보고 뭐 다른 데도 가보고 기웃거리게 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 중에는 이런 갈등 가운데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지식에 대한 편식 때문에 늘 마음이 흔들리고 안정이 없고 신앙생활을 한다 하지만 그렇게 여전히 제자리 걸음을 걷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시 이런 습관이 있다면 자기 자신을 좀 직시하시고 이런 잘못을 인정하시고 고쳐나가시기를 소원합니다. 부실공사하면 반드시 그 신앙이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그 신앙은 모래 위에 지은 집이기 때문에 풍파가 불고 비바람 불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때 그의 신앙의 실체가 가짜임을 드러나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더 늦기 전에 내가 지금 편식하고 있는지 아닌지, 내 욕심을 위해서 이 신앙을 도구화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진지하게 돌아보면서 돌이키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제 두 번째, 사명자가 품어야 할 확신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명자로서 권위의 출처에 대한 그 대한 확신입니다. 이 권위가 어디로부터 왔느냐? 하나님께서 나를 사명자로 세우셨다는 그 확신인 거죠. 이 기본적인 확신이 중요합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권위를 주셨다는 확신이 없다면 그 모든 일에 주춤거리게 됩니다. 그래서 사명을 감당하려면 이 사명을 누구로부터 받았는지에 대한 그 확신이 분명해야 됩니다. 지금 하나님은 모세에게 맡기신 그 사명의 권위가 누구로부터 왔는지에 대해서 확인시켜 줍니다. 십사 절에 보면 십사 절 후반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렇게 합니다. 너를 보낸 자가 나다, 이거죠. 권위의 출처를 밝힙니다. 한번 말씀하시면 될 텐데 모세가 확신을 못 가지니까 재차 그 권위의 출처를 밝힙니다. 십오 절 전반부에 보시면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공통적으로 나오는 표현이 뭡니까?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너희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둘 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냈다, 이걸 얘기하는 것이죠. 두 번 반복. 성경에서 반복하는 것은 강, 중요하기 때문에 반복하는 것이거든요.
모세의 확신, 마음에 확신을 심어주고 있는 것이죠. 이런 확신은, 권위의 출처에 대한 확신은 모세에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왜냐하면 모세가 사십 세 때 자기 백성을 해방시키고자 시도했을 때 이 문제에 부딪혔거든요. 그래서 넘어졌어요. 우리 출애굽기 이 장 십사 절 전반부에 보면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애굽인을 때려 죽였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내가 너희들을 구원할 자로 인정해 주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에게 질문합니다. 그가 이르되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에게 묻습니다. 사십 세 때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이 질문에, 이 물음에 모세는 대답을 못해요. 그러다가 들통나서 도망가 버리죠. 자기 스스로 그 일을 진행하려다가 백성들로부터 배척을 당한 것이죠. 그 아픔이 모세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권위의 출처에 대해 모세가 흔들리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미리 확신을 심어주십니다. 받은 사명 잘 감당하기 위해서 내가 너 보냈다. 내가 너 보냈다. 사십 대 전 네가 네 스스로 한 게 아니라 지금 내가 너를 불러서 보낸 거다. 명심해라. 이렇게 심어주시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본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이 주셨다는 확신을 가져야 되죠. 하지만 이 교회라는 공동체 안에는 여기에 한 가지를 더 추가해야 됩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교회 안의 권위자의 허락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질서의 문제입니다. 질서. 내가 은혜를 받았고 내가 자원해서 하고 싶다고 해서 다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는 질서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교회 안에 세우신 그 권위자에게 말씀드리고 섬김을 시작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좋은 마음으로 어떤 일을 시작하게 되면 다 하이패스처럼 오케이라고 생각하겠지만 이게 다른 문제입니다. 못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질서의 문제를 따라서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이것을 무시하고 하다 보면 우리 속에 이런 의문이 듭니다. 무슨 권한으로 그렇게 하나요? 무슨 권한으로 그런 결정을 내리시죠? 이런 의문이 우리 속에 찾아옵니다. 우리는 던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질문에 맞닥뜨리기 전에, 맞닥뜨리게 되면 마치 모세가 사십 세 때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 받았던 그런 질문과 똑같은 질문인 것이죠. 그러면 할 말이 없습니다. 내가 은혜 받아서 하는데요? 내가 좋아서 하는데요? 그걸 넘어서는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이 질서를 생각하면서 권위자에게 말씀드리고 허락을 받고 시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명심하시면서 은혜 받은 것을 교회 안에서 잘 흘려보내시기를 소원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사명자가 품어야 할 확신은 무엇입니까? 이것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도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이루신다는 확신입니다. 아, 이게 될까? 아, 나는 부족한데. 아, 나는 연약한데. 자신의 수준을 보면서 실패를 장담하는 것이 아니라, 실패에 확신하는 것이 아니라, 사명을 주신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나를 통해 이 사명을 이루신다는 확신이 중요합니다. 지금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런 확신을 심어주기 위해서 반복해서 얘기합니다. 우리 수요일 예배 때도 확신을 받죠. 오늘 또, 또 얘기합니다. 십구 절에 보면 귀뜸해 주죠. 내가 다 이룰 거다. 십구 절 보통 이십일, 이십이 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시작. 내가 아노니 내가 내 손을 들어 애굽 중에 여러 가지 이적으로 그 나라를 친 후에야 그가 너희를 보내리라. 내가 애굽 사람으로 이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할지라. 너희가 나갈 때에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리니 여인들은 모두 그 이웃 사람과 및 자기 집에 거류하는 여인에게 은폐물과 금폐물과 의복을 구하여 너희의 자녀를 꾸미라. 너희는 애굽 사람들의 물품을 취하리라. 아멘. 하나님은 출애굽하게 될 경위를 간략하게 미리 알려주십니다. 처음에는 반대에 부딪히겠지만 결국 애굽 백성들에게 재물까지 얻어서 네가 있는 이 자리에 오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세, 너에게 준 사명을 내가 너를 통해서 반드시 이룰, 것, 이룰 것이다. 이 약속을 확신 가운데 붙들어라 얘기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사명이 있다면 우리를 통해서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그 일을 성취하실 것입니다. 시작과 그 과정 가운데 우리 가운데 어려움이 없어서 성취하는 것이 아니라 비록 어려움과 있고 반대에 부딪히고 실패할 것 같은 상황에 맞닥뜨린다 하더라도 종국에 가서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를 통해서 성취하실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 가운데 불러서 우리를 무장시켜 세상 가운데 사명자로 보내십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은사에 따라서 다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 사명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이 있는 그 삶의 자리에서 이루실 것입니다. 이런 확신 가운데 믿음으로 나아가시는 성도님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존재에 대한 바른 확신 가운데 거하도록 이 종을 붙들어 주옵소서. 편식하고 있다면 이 편식을 벗어버리고 바른 이해 속에서 주님의 말씀 가운데 나아가겠습니다. 이 사명의 출처가 주님으로부터 왔던 확신 가운데 붙들며 교회 공동체 안에서 권위자를 아버지 먼저 이 얘기를 하면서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이루신다는 확신 가운데 나를 붙들고 이끌어 달라고 함께 말씀을 붙들면서 기도하겠습니다.